비축물자 이용업체의 대여상환계획 신청 절차입니다. 상단 신청 메뉴의 대여상환계획 신청에 있는 대여상환 대상 목록 메뉴를 클릭합니다. 상환 여부 N을 선택하고 검색한 후 대여 요청 번호를 클릭하여 대여상환 계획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대여 내역에서 대여상환 대상 물품, 대여지청, 대여량, 출고일자 등의 대여 정보 확인 후 하단의 상환 방식 현물 또는 현금을 선택합니다. 상환 방식 현물 선택하면 입고 희망일자, 원산지 정보를 입력합니다. 상환 방식 현금 선택하면 상환 금액을 자동으로 표시합니다. 대여 상환 계획에 대해서 작성이 완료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대여 상환 계획이 저장이 정상적으로 처리되면 신청 버튼이 표시되며 신청 처리를 합니다. 대여 상환 계획 신청이 정상 처리되면 대여 상환 진행 현황 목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해당 건의 상환 진행 상태는 요청으로 표시되며 대여 요청 번호를 클릭하여 대여 상환 계획 상세 정보를 확인합니다.